네, 안녕하세요. 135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 0, 중심이 0,0과 반지름 길이가 1인 원과 직선 이게 만나지 않는데요. 그림상에서 이렇게 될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페진스 조용히 안 이 원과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 중심이 0,0이고요. 반지름 길이가 1입니다. 그러면 이 직선의 이름은 y는 kx-3k가 되겠죠. 이걸 일반형으로 바꿀 거야. kx-y-3k는 0이다. 자, 해서 이제 뭐 할 거냐면 이 d를 찾아줄 거야. d. distance. distance. d. 자, 이 d를 찾아주게 되면 이제 d를 구해볼게요. 이 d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제 d는 루트 k제곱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이제 0,0이니까 0,0부터의 거리니까 다 0 나오고 절대값 마이너스 3k가 나오겠죠. 자, 그럼 이제 r과 비교해 볼게. r은 1이잖아. 어떤 게 더 길어? d가 더 길죠. 자, 그러면 이제 좀 정리해서 쓰게 되면 루트 k제곱 플러스 1은 분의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3k는 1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돼야 돼. 그래야지 만나지 않는 게 되겠죠. 그럼 양변에 루트 k제곱 플러스 1을 곱하게 되면 절대값 마이너스 3k는 루트 k제곱 플러스 1이 될 거예요. 됐죠? 그럼 양변에 이제 제곱을 해서 저거 절대값을 다 지우고 루트도 사라지게 만들게. 다 사라지게 만들 거예요. 9k제곱은 k제곱 플러스 1보다 커야 된다. 자, 이 식을 좀 정리해주면 8k제곱은 1보다 커야 된다 이게 나와. 그래서 k제곱은 8분의 1보다 커야 된다 이게 나오니까, 자, 얘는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가장자리 값이지. 가장자리 값. 그럼 얘는 루트 8분의 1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루트 8분의 1이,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8분의 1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최종 정답은 얘를 이제 유리화시키면 되니까 이제 유리화시켜서 몇이요? 몇이요? 8분의 루트 8. 그럼 8분의 2 루트 2니까 4분의 루트 2가 되겠죠. 그럼 최종 정답은 x는 마이너스 4분의 루트 2보다는 작고 또는 x는 플러스 4분의 루트 2보다는 크다. 이게 되겠습니다.